와, 뭐야 이게. 유령아, 십이 주포 성공했다고 일억을 뽀찌를 줬다고? 와, 이거 매. 야, 이거 진짜 메카닉 다시 키울 수 있겠는데? <laughs> 여러분들 던리니 컨설팅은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카닉 다시 갑니다. 형 골고라이언 가자고? 안돼. 이제 지랄 지랄 그만하자. 안해. 마부할 거야 이제. 그만. 야, 뻘짓 그만해. 뻘짓 재미없어 이제. 야, 이제 재미없어. 그것도 뻘짓 또 한두 번 해야 재밌는 거지. 그거 계속 뻘짓하고 있으면은 그거 재밌냐? 재미없지? 무슨 뻘짓도 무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 마지막이다. 딱 하나만 할 거야.
집에 가자.
두 개 안에 딱 하나만 합니다.
근데 형이 매일 하는 게 뻘짓인데 더 이상 나빠질 게 있나?
아니야, 딱 하나만 할 거야. 아나 씨야, 두 개 하면 돼. 사람 새끼야, 미친 새끼. 욕해도 돼. 도라이 새끼라고.
하지마 이 개새끼야!
정말 딱 하나 마지막입니다. 나 더 이상 안 해. 만약에 더 이상 하잖아? 나 존나 욕하세요 여러분들. 쓰레기 새끼라고. 어, 정말이야. 가리기 안 해. 가리기 없어요. 자, 셋, 둘, 하나. 자, 가자! 아씨. 아, 미치겠네. 왜 자꾸 십 퍼센트만 나오지? 아, 근데 그만 바르자, 로그에다가. 자꾸 로그에다가 왜 자꾸, 씨. 야, 마지막이야. 자, 가자! 갔다. <laughs> 자, 하늘하늘로 갔고요. 아, 이제 진짜 안 해. 야, 진짜 안 해. 마법부야, 야. 아, 정말 유혹 좀 하지 마, 이씨. 야, 잘 보면 내가 도박, 도박 중독이 아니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너네들이 도박 중독이야. 나는 되게 멀쩡한데, 지극히 멀쩡한데, 자꾸 나를, 형, 한 번만 해보자. 이번 마지막. 무조건 뜰 것 같아. 옆에서 무슨 악마들 마냥. 나는 분명 안 하고 싶은데. 어, 씨, 아, 다시는 안 합니다. 어, 안 해요. 맞아, 안 해요. 이제 마법병하고 바로 키우겠습니다. 안 제껴? 그래, 안 제끼자. 대충 끼자. 씨, 뭘. 어이, 뭐야? 아니, 말하고 보내라고! 샀다고! 아이씨. 아, 이거 풀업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응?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여기에. <laughs> 씨발, 이거 왜 파는 거야? 개웃기네, 미친. <laughs> 여러분들, 마봉 중에 존나 비싼 마봉이 여기다 왜 파는 거야, 지금 미친. 야, 마봉인데 개비싼 마봉이야. 마봉에다가 마봉했어, 미친. 아, 그냥 껴, 씨. 몰라, 나도, 씨. 어떻게 이렇게 생기면 그냥 해. 아, 잠깐만. 아, 그래, 다행이다. 이거 안 발라서 다행이다.
혹시 덜린이 컨설팅 받아야 하는 사람은?
아이, 닥쳐, 이씨.
와, 마법 끝났다. 존나 세졌다. 야, 뒤졌다 너네. 자, 던전, 던전 찢으러 간다. 우주를 찢을 만한 데미지 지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팅으로 어딜 가냐? 여러분 놀래지 마세요. 신지 갈 겁니다. 깜짝 놀랍니다. 던전 가본다. 나 아직 메카닉 잘 못해요. 양해 좀. 에이, 모르겠다 씨. <laughs> 에이, 모르겠다 이씨. <laughs> 야, 애들이 안 죽어 얘들아. 아니, 애들이 안 죽어. 아니, 애들 안 죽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빨리 설명 좀. 어.
강림을 막을 수 없어요. 물의 힘으로.
와, 이게 자, 잡긴 잡히냐? 잡히긴 잡히는 것 같은데? 잡히지, 잡히지. 오, 잡히는데? 야, 잡혀, 잡혀, 잡혀. 아니, 잡혀. 엠피를 너무 많이 써서 그렇지. 잡혀, 잡혀, 잡혀. 오, 잡히는데? 아니, 괜찮은데? 아니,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니, 잡혀, 잡혀, 잡혀. 어. 이 정도면 쌈박해. 괜찮아. 근데 쿨 타임 기다렸다 가야 돼. <laughs> 받아. 아씨, 그만 때려, 씨. 아, 근데 아래쪽에 있는데 왜 쳐맞는 거야? 점프했잖아요. 아씨, 이거 아래쪽에 있는 쳐맞냐? 와, 씨, 무섭다.
오케이, 여기 나오면 됐어. 깔고. 어, 개 같은 새끼. 어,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지?
어이, 미친. <laughs> 아, 씨발. 레이드 도는 줄 알았네. 아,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네, 씨. 씨. 개, 개 빡세네, 씨. 야, 더 빡센 데 가본다. 어디 가는 줄 알아? 훨씬 더 어려운 데 가볼게. 훨씬 더 어려운 곳. 훨씬 더 어려운 곳 가본다. 여기, 씨, 여기가, 여기가 더 어렵잖아. <laughs> 풀딜에도 안 뛰노? 에라이, 한 번 더 간다, 이 자식아. 간다! 내 주먹 반슬 봐라! <laughs> 이거 보면 센 줄 알겠다, 씨. 근데 그렇게 막 못 잡을 정도는 아닌데? 그렇지. 어, 아, 나쁘진 않았어. 나쁘진 않았어. 버프랑 같이 가면 둘이서 녹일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아.
너니?
버프랑 이 인 가보겠습니다. 버프랑 이 인. 나랑 비슷한 버프 있냐? 좀 아이템 그지 같은, 그지 같은 캐릭? <laughs> 합격! <laughs> 너 구십팔이잖아, 병신아. 너 같이 못 간다고. 백 레벨부터 열린다고, 던전이. 어, 나 아이템 합격이었는데 레벨이 안 됩니다. 백 레벨이, 아, 그렇지. 나랑 비슷해. 이런, 이거지. 나랑 비슷하네. 레전더리와 에픽 듬, 듬성 듬성. 아바타 없고. 오케이, 좋았어. 합격. 야, 형이 캐리해줄게. 넌 버프만 넣어. 야, 왔어. 야, 우리, 야, 인생 던전 가자. 야, 우리 익스 간다. 자, 따라와, 따라와. 야, 잠깐만. 야, 야, 너 버프가 쓰레기냐? 야, 우리 언제 잡아, 이거? <laughs> 야, 야, 차, 참몸이 안 죽는데? <laughs> 자, 간다. 자, 풀딜 갈 거야, 풀딜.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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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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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딜러. 딜러, 딜러. 자, 딜러 해야 돼, 딜러 해야 돼. 자, 딜러, 딜러 해야 돼. 딜러 해야 돼. 이거 부금이라고?
자, 간다! 자, 간다! 옛날 느낌 그대로 가란 말이야! 자, 잡을 수 있어! 야, 우리 할 수 있다! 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자, 집중해! 자, 집중해! 자, 딜러! 너도 넣어야 돼! 너는 버프가 아니야, 이 개같은 새끼야! 너도 딜러야! 알았어? 힐해, 딜해! 자, 힐해, 힐 좀 넣어! 퀵! 야, 얼음, 얼음! 딜러! 채찍 넣어! 손 넣어! 잡았어! 좋았다! 자, 할 수 있어! 오케이? 침착해! 들어가! 가! <laughs> 침착해, 침착해! 다 날려! 다, 다 날려, 다 날려! 다 날려, 다 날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침착해, 침착해! 터뜨려! 마지막, 마지막! 빠샤! 어, 좋았어. 야, 됐어. 자, 들어와, 들어와. 빠르게, 쟤 빠르게 간다. 좋아, 홀딩 좋아, 홀딩 좋아. 홀딩 좋아. 오케이. 계속. 나이스. 몸 몰아. 오케이. 좋았어. 야, 잘했어. 쿨. 자, 들어가자마자 저기 아포 아포 켜. 알았어? 가능해, 가능해. 죽지 마라. 우리 살아서 보자. 자, 간다. 하나, 고! 들어와! 아포 바로 켜!
야, 글로 가져가면 어떡해! 하이씨, 안 맞은 것 같은데 맞았냐? 맞았냐, 안 맞았냐? 야, 각성기 쿨이 안 돌아온 것 같은데? 맞았어? 자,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자, 일로 오면, 일로 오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이스, 불 지른 거 좋아. 이거 뭔데? 어, 시, 시야 왜 이렇게 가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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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점프해. 그렇지. 그렇지. 자, 점프해.
상아.
오랜만에요 형.
지금 당할 때가 아니야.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자, 이거 카운터 칠 준비. 자, 됐어, 됐어, 됐어. 주먹. 아이씨, 카운터 쳤어. 시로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지금 끝나지 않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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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왼쪽, 오른쪽 날라올 거야. 오른쪽, 자, 왼쪽, 왼쪽. 자, 다시 오, 오른쪽 날라오면 여기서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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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극딜이야. 자, 됐어. 점프! 해도 맞았어, 씨발, 미친. 자, 자! 좀만 참아, 좀만 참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깔아, 깔아. 나이스. 자, 주먹! 간다! 아니, 불가능해. <laughs> 미안하다. 아니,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 불가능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불가능해요. 데미지가 안 들어가. <laughs> 아무튼, 웬만하면 깨겠는데, 어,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안 되네요. 여러분들, 안 돼요. 음. 되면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안 되네요. 최대한 깨보려고 했는데.